음. 그게 누가 누구 보러 벗, 벗, 벗으라는 거야 지금 은혜야 이거. 여러분들 보러 벗으라는 거잖아.
음.
사람 생각을. 말씀 들, 들려주고 말씀 상속시켜줬으니까 여러분들이 끊어라 막 끊으라 그런 말이야. 누구 생각을?
사람 생각.
사람 생각을 끊어라 그런 말이야. 과감히 끊어야 돼. 과감히.
네.
과감하게. 왜? 말씀 상태의 누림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사람 생각은 과감하게 끊어버려야 돼.
음. 네.
음. 그리고 이렇게 끈, 이렇게 과감하게 끊는 자들 있잖아. 이 과감하게 끊는 그들한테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상태를 준다 그런 말이야.
음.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돼 있어. 이게 뭐를 구해라는 거야? 말씀을 요구해라는 거야. 말씀을 구하라는 거야. 그지? 여기 구하가 제테오야. 감추어진 것을 구하라 그런 말이란 말이야.
음.
근데 감추어진 거, 은밀한, 은밀한 가운데 보는 아버지가 그리스도지.
음.
그럼 그, 그 감추어진 그 그리스도를 요구해라 그런 말이야.
음.
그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는 육십육 권 맞아 안 맞아?
맞아.
육십육 권 원뜻 말씀 상속을 구하라 그런 말이야. 그러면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은 뭐야? 그 앞에 말했던 그의 나라와 그의 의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란 말이야. 아니 십삼, 삼십일 절에서 말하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다 준다는 얘기가 아니야.
음.
뭐를 다 준다는 거예요?
그의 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준다는 거야. 이 모든 것이 여기서 뭐다, 뭐다? 여기 이 모든 것 봐봐봐. 헬, 저 헬라어로 뭐로 돼 있어, 내야. 자, 제테, 제테이테 해봐.
재태.
제테이테 대 이렇게 돼 있는데, 제테오, 너희들이 찾아라 그런 말이야.
음.
그 하나님의 그 나라를 찾아, 먼저 그 하나님의 그 나라, 그리고 καὶ τὴν δικαιοσύνην 어, αὐτοῦ, 그의 그 공의, 그걸 찾으라 그런 말이야.
음. 음.
근데 공의로 나온 거는 어, 좌도 없고 우도 없이 나온 거는 그리스도 하나야.
음.
음, 그럼 그리스도 하나 찾으라는 거요.
음.
맞아, 맞아.
음.
그러면 ταῦτα πάντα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러면은 이것들, 이것들이라고 얘기했는데 이런 것들, 모든 이, 어, 이것들 전부라고 얘기했거든. 근데 그 이것들 전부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란 말이야.
음. 음.
쉽게 말하면 말씀 사랑이란 말이야. 말씀 사랑이. 오직 육십육 권 말씀 원뜻 구해라 그런 말이야. 그러면은 쫙 그 늘어놓겠다 그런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뭐 너희 안에 더하여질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먹고 마시기, 먹, 먹고 마시고 입고 이걸 더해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προστίθεμι니까 너를 향해서 뭐를 늘어놓는다는 거야.
음.
τίθημι 해봐봐. 두다 놓다 그런 말이잖아.
음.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또 요한 계시록까지 쫙 원뜻으로, 원뜻 깨달음으로 전부 다 배열시켜 주겠다 그런 말이야.
맞아.
배열시켜, 배열시켜 주겠다 그런 말이야. 맞아, 맞아.
음,
아니, 그 배열을 바래야지. 그게 말씀 상속받는 거 맞아, 맞아.
맞아.
음. 아니, 그 생물학적으로 사는 뭐 그런 걸 구해라는 얘기야?
아니야.
음. 물론, 어, 그 생물학적인 그거, 그거 먹고 마시기, 입기는 그 일을 해야지 먹는 거 맞아.
음,
근데 머리 누림이 뭘로 흘러라?
그,
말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로 흘러라 그런 말이야. 말씀 머리 누림으로 흘러라 그런 말이야.
네,
그 먹고 사는 문제는 그렇게 풍성하지 않아도 돼.
음,
음. 그거 풍성하면은 딴짓해 안 해.
그래.
딴짓하기 일순위니까 그거 안 돼. 그래서 과감히 끊어야 된단 말이야. 끊어야 된단 말이야.
음,
그 이 사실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 사실에 있어서 그 우리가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도 가봐봐.
네,
쭉 밑으로 내려서 위로 올려가지고 이십팔 절 가보게 되면 진동치 못할 나라가 나와 안 나와.
나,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네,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경건, 경외 이게 나오잖아요.
네,
나온단 말이에요. 왜? 우리가 계시록 일 장 육 절에 말하는 뭐가 된 거야? 나라와 제사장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네,
나라와 제사장. 그러니까 나라가 됐다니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나라가 됐어. 그게 하나님의 나라 맞아 안 맞아?
맞아.
음. 맞잖아.
음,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아, 일 장 이십구 절.
네, 네,
아, 일 장 삼십 절. 삼십 절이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음,
맞아, 맞아.
음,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었으니. 그게 그리스도 맞아, 안 맞아?
음,
음, 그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맞아, 맞아.
네,
그래서 그가, 그리스도가 우리의 뭐인 거예요? 의인 거야, 의.
예,
그러니까 그리스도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걸 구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단 말이야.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자, 그, 그 의와 그 그리스도라는 공의와 연합되어져서 여러분들도 의인이 됐어, 안 됐어?
음, 됐어.
음, 의인이 됐으면은 과, 딴짓을 해야 돼. 과감하게 끊으면서 나가야 돼.
끊으면서 나가요.
누구 생각을?
사람 생각.
사람 생각이 들어오면은 다 그 끊으면서 나가야 돼.
음, 네,
그리고 전도서 오 장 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 얘기해. 네페쉬의 날 있잖아요.
음,
목숨의 날을 심히 개념치 아니한다고 표현한단 말이야.
네,
음. 그게 언제 죽던 살더니 목숨이라는 거 있잖아, 은혜야.
음,
언제 죽던 살던 그거를 심히 개념치 아니하노라. 어, 그렇게 나온다, 우리.
음,
음.
네,
맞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삼십사 절 마지막 절 보자고, 육 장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음,
이제 이게 음, 그래도 번역을 제대로 그래도 해버렸네.
음, 음,
음, 자, 한번 우리 한번 그 본문으로 한번 보자고. 본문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한마디로 말하면은 어, 어떻게 살려는 거야?
음,
세메론이라는 오늘 영생을 살아가라 그런 말이야.
음,
왜? 오늘밖에 없으니까.
음, 없어.
어제가 있어 없어? 어제는 이미 지나간 거야.
음,
지나가서 지나가서 없어.
음,
이미 끝장난 어제잖아.
맞아.
내일은 그 맨날 관념으로만 존재해야지. 관념으로만 존재해야지. 그게 있는 거요?
없어.
쫓아가도 내일이잖아.
음,
그러면 자, 어제를 생각하는 어제를 생각하는 것도 오늘의 나지.
네,
내일을 생각하는 것도 오늘의 나지.
네,
그러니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게 현재의 나란 말이야.
네,
맞아, 맞아. 그럼 그 현재만 있는 거예요. 어제와 내일은 없어.
네,
세메론이라는 오늘날이라는 그 현재를 살 뿐인 거란 말이야. 그게 영생이야.
맞아.
그게 영생인 거라고. 그래서 생명의 시제가, 그래서, 그래서 생명의 시제 또는 성경의 시제가 항상 뭐야? 현재란 말이야. 현재.
음,
음. 아니, 어제는 지나갔잖아.
네,
그럼 나와 상관이 없어.
네,
내일은, 내일이라는 것은, 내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거잖아.
맞아.
어, 그것도 내 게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맞아, 맞아.
음. 근데 우리가 하나님들로 나온 거잖아.
음,
나왔기 때문에 말씀 상속만 받고 말씀으로만, 어, 그럼 생명은 오늘만 사는 거야, 오늘만.
음,
세메론이라는 오늘날만 살아가는 거란 말이야. 오늘만 사는 거야, 오늘만 살아.
음,
그래서 무슨 영화 중에, 그 아저씨라는 영화 중에 그, 그런 말을 한 게 기억이 나는데, 그 뭐지?
음,
오늘만, 어, 내일을 사는 놈은이, 나, 내일을 사는 놈은 오늘을 사는 놈한테 돼진다.
음,
그런 표현을 해, 안 해?
해,
음.
그러면 내일을 상상하고 내일을 그 생각을 해. 그러면, 그러면은 그, 그 어떤 의식이라는 거예요? 육적인 의식이라는 거야. 그게 바로 사람 생각 의식이란 말이야, 그게.
음,
그러면 내일을 생각하면 뭐가 항상 따라와, 따라붙어? 은혜야.
음,
염려가 따라붙어, 안 따라붙어?
음,
그럼 네 종류의 밭 중에 어디야? 가시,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나 똑같잖아.
음,
음, 그러니까 내일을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런 말이야.
음,
음, 내일은 내 게 아니야.
음,
그냥 오늘만 내 거야. 오늘만이.
음,
오늘만. 근데 오늘의 내가 사람 생각으로 어제 내일을 그렇게 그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그 사람 생각이 죽은 거 맞아 안 맞아?
네,
사람 생각이, 사람 생각이 예수와 묶여 죽고 그리스도가 뭐, 그리스도라는 머리가 도킹을 했기 때문에 영생 오늘, 오늘날이 세메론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음,
그게 카이로스를 산단 말이야. 말씀 사랑을 산다고.
네,
말씀 사랑 통을 살게 된 거라고. 음. 그러니까 오늘을 기쁘고 즐겁게 살면 돼.
음,
스스로 흡족해 하면서, 흡족하고 흡족하고 그냥 흡족해.
음, 음,
아니 그 에디오피아 내시 거기 그, 그, 그 간다게 그 국고를 맡은 내시가 왔을 때에 그 빌립한테 그 이, 저 고난받는 종 이사야 오십삼 장 그, 그 얘기를, 그 얘기하고 그리스도 부활 얘기를 들어 안 들어?
네, 음, 음, 들어,
그러면은 맨날 예루살렘 예배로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거잖아. 근데 빌립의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 그 국고를 맡은 그 내시는 어때?
음,
어, 내가 바로 새 예루살렘이네? 그리스도의, 내가 그리스도의 신분에 성령 받으니까 내가 예루살렘이네?
음,
그럼 지상의 예루살렘 들릴 필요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길을 간다고 얘기해?
당연히,
흔연히 길을 갔다 그런 말이야.
음,
흔연히 길을 갔다. 흔연히. 그, 그 얼마나 미소, 주, 미소 지으면서 갔겠어. 자기가 새 예루살렘 도성이라고 그렇게 불러주니.
음,
불러주니. 근데 지금은 겸이가 이 원뜻 낭독하고 이거, 이거 있을 때는 이 흔연이라는 말, 말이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 표현할, 표현할 수도 없을 정도로 좋은 거란 말이야.
음, 맞아, 음,
그래, 안 그래, 은호야? 흔연한, 흔연한 흡족? 그런 거. 우리가 그, 그걸로 살아가야 된다 그런 말이야. 흔연이라는 말을 한번 그, 쳐볼까? 어, 어떻게 쳐지나?
한국말로 그냥 해놓은 거야.
음,
흔연히, 흔연히라, 희라는 말을 한번 무슨 뜻인가 한번. 기뻐, 기뻐하거나 반가워 기분이 좋게 이렇게 돼 있네. 음. 중국어도 흔연히가 있네. 흔연히 붓을 들다. 그러니까 기쁘거나 은혜야 반가워 기분 좋게. 근데 흔연이라는 말 속에는 아주 그냥 뿌듯함도 같이 내포되어 있어, 안 내포되어 있어?
음,
어, 그것도 다 내포, 내포가 되어 있다고. 근데 흔연히 그 길을 가니라 그 에디오피아 내시 얘기가 어디에 나오냐? 음, 그 옛, 옛 번, 옛, 옛날 번역이라도 그 흔연이라는 말이 좋은데 사도행전 육 장 십 절에 나오는 그쪽에 어디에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여기가 없는데 한번 찾아봐 내요. 에디오피아 내시 나오는 거야. 흔연히 길을 가니라 한번 이렇게 쳐볼까?
음,
음,
길을 가는,
아이고, 어, 그 사도행전 육 장 십 절이라는 말이야. 뭐야 이게? 육 절에서 십 절, 사도행전 몇 장이야 이게? 뭐 이렇게만 써놨어. 육 장 일 절, 음, 어디야? 스테판 집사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아, 빌립이, 빌립이 얘기 팔 절서부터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다. 빌립이 나타난 그, 그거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이십구 절이야. 사도행전 육 장이, 육 장에, 육 장에 그 흔연이라는 말이 몇 절에서 나오지?
음,
어, 내시는 흔연이 삼십구 절을 가봐봐, 내가 삼십구 절. 이거 내가 예전에 말을 했던 것 같은데 나도 까먹었어. 육 장 삼십구 절 사도행전이.
안 올라가죠.
내가 조금 기다리면 돼. 어? 왜 안 올라가지지?
몰라.
그럼 칠 장으로 가서 칠 장 일 절을 눌렀다가 뒷부분으로 가보면 되지. 어? 칠 장에서 뒤로 가는 거.
어? 됐다. 육 장? 좀 이렇게 돌아가는데, 음, 어, 왜 칠 장이, 칠 장이 바로 나와버리네? 아이고, 이거 내가 좀 봐야 되겠다.
음, 안 올라가.
안 올라가지지.
음,
사도행전. 내가 이걸로 봐볼게. 스테판 원어 성경으로.
네,
육 장, 내가 몇 절이라 그랬지?
육 장 삼십,
삼십팔 절? 육 절이라 그랬나?
육 장 삼십팔 절 아니야?
어, 아, 이거 루카스네. 사도행전
육 장 삼십 절.
육 장. 아, 눈이 잘 안 보인다, 왜 이렇게. 아, 요한복음이네, 이거.
사도행전 육 장
딴 데를 보고 있었어. 육 장 삼십팔 절?
삼십 절.
어, 삼십팔 절에. 음, 음. 아니, 왜 여기 안 나오는 거야? 유, 아, 칠 장을 내가 가버렸네, 또. 아, 참네. 아니, 육 장이 십오 절밖에 없는데, 여기도? 음, 아, 이게 어디를 보는 거야, 내가? 맞는데? 아니, 일단 흔연히 길을 가다라는 표현이 있어, 없어? 아니, 내가 저걸 봐야 되겠다. 잠깐만. <clears throat> 아니, 그거 끝내고 저걸 해야지, 그치?
음,
그 얘기를 했으니까.
음,
사도행전 육 장 삼십팔 절. 지금 저기 안 나와, 어플이. 어, 아닌데, 아니, 아이고, 그게. 아, 육 장 십오 절밖에 없는데? 음. 그럼 이게 지금 잘못된 거잖아.
음,
아, 이게 내가 잘못 본 것 같아. 그, 빌립이 나오는 데가 팔 장 아니야, 그게?
아, 맞아. 이. 팔 장이야, 팔 장이. 팔 장.
음,
그, 그 다시 한번 가봐봐. 사도행전이.
음,
자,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간다. 이게 옛날 표현으로는 흔연히 길을 갔다고 표현을 했잖아요.
음,
여기 흔연이라는 말이 팔 장 삼십팔 절로 가봐. 이게 내가 잘못 봤어. 어, 왜 안 나와? 나오지, 그거니?
음,
아이, 내가 어제 그렇게 했으면서도 그걸 육 장, 육 장을 보고 있네. 참나. 그 흔연이라는 말이 뭐, 무, 무슨 단어로 돼 있어? 네. <clears throat> 기쁘게. 아이고, 이런, 이게, 이게 카이론이네, 그냥 카이로. 그지?
음.
기쁘다야, 이거.
기쁘다.
기쁘다, 기쁘다라는 말. 무지 기쁜 거요, 그냥. 근데, 흔연, 흔연이라는 말이 더 좋은 게 너무 더 좋아, 그게.
음, 음,
뭐 뿌듯하기도 하고 막 이런 게 다 들어간 거니까.
음,
너무 흡족한 거니까.
음,
자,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하자. 그래서 육 장, 육 장 다 한 거예요. 음. 자, 보자고. 어디서부터 한 거지? 뭐 좀 더 할 수도 있는데, 음, 그, 마태복음
음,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음,
몇 절까지 하네요? 삼십사 절까지.
음,
자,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음.
음, 내일. 음, 제목을 뭘로 할까? 제목.
네,
오늘이 세메론 해줄게.
네.
현재만 살거라. 좋지?
네.
그 오늘 영생이니까. 그게 카이로스를 사는 거니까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니.
음.
어? 이게 왜?
네.
여기까지.
음.